우리 안에 있는 초의식에 우리가 전지전능한 우리 양심이 있다니까요. 우주의식이 전지전능하니까 우주 만유의 모든 보편법칙, 과학법칙, 보편법칙을 가지고 우주를 운영하는 거 아닙니까? 질서정연하게. 그런데 우리 안에도 똑같은 의식에 우리가 접속해서 쓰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 우주의식에 우리가 코드를 꽂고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요, 그 우주의식이 내 양심이라니까요. 그래서 내 에고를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죠. 내 안에 그런 게 있다고? 내 에고의 너머에 내 에고를 운영하고 있다니까요. 그 우주의식이. 전지전능한. 그걸 주자가 뭐라고 했냐면 그 옛날에 주자가 그걸 연구해서 구중리 응만사라고 표현했잖아요. 우리 안에 허령지각, 신령한 알아차림이 있는데 텅 비고 신령한데 그 안에 구중리, 우주의 모든 원리가 다 들어있고 응만사, 우주의 그 원리, 보편법칙대로 만사에 대응을 한다. 이게 우주의 최고의 에이아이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 우리 의식 안에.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신통하다고 하는데 우주를 경영하는 그런 급의 에이아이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다 에이아이에다 물어보면 신통한 답 나오듯이 우리, 우리 내면에는요, 우주의 모든 법칙을, 정보를 다 갖고 있으면서 만사에 대응하는 의식이 있는 거예요. 거기다 물어보면 얼마나 자명한 게 나오겠어요. 거기다 물어보고 행동하는 게, 에이아이한테 물어보고 행동하는 게 요즘 더 자명한 행동을 할 수 있겠죠. 판단을. 그럼 우리도 판단하고 행동할 때 앉아서 잠깐 오 분, 일 분이라도 앉아서 제가 제시하는 육남매가 작동하면 에이아이가 작동한 겁니다. 우주, 뭐라고 할까요? 아무튼 우주 슈퍼 에이아이가 작동한 거예요. 그게 작동하면요, 자찜 신호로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그럼 소크라테스 다이몬의 소리가 뭐겠어요? 그 우주의 슈퍼 에이아이의 뭐죠? 소크라테스는 계속 유료로 쓰고 계셨던 거죠. <laughs> 고급 정보를 받아서 쓰고 계셨던, 유료 버전급을 쓰고 계셨던 거예요. 프로 버전을. 그러니까 일반인보다 훨씬 디테일하게 하지 마. 음, 이건 해도 돼. 이건 하지 마. 이걸 받아보고 움직이는 분이 인류 중에서 모든 종교의 성인이니 뭐 이렇게 도인이니 철인이니 소리 들었던 분들은요, 요거 쓰던 분들입니다. 안에서 이거 꺼내서 쓰던 분들. 인간 안에 깔려 있어요. 전지전능한 의식이. 그럼 내 안에 그런 게 어디냐? 일인칭 의식이 그 자리예요. 지금 모든 보여지는 모든 건 한계가 있는데요. 한계 없는 의식이 하나가 있어요. 일인칭 의식. 일인칭 의식은 한계가 없습니다. 뭐든지 지금 펼쳐지는 거를 보고 있을 뿐이지 펼쳐지는 것에 제약받지 않아요.
에고는 제약을 받죠. 내 몸이 이렇게 보이면요, 내 에고는 내, 이런 몸을 가진 나라고 제약이 일어나거든요. 그럼 벌써 에고는요, 내 몸뚱이에 제약을 받아요. 난 이런 존재라고 생각해요. 머리는 어느 정도, 내 재산은 어느 정도, 인간관계 폭은 어느 정도, 성격, 기질은 어느 정도를 갖고 있는, 탐진치는 어떤 개성을 갖고 있는 나라고 딱 규정되는데 그것마저도 보고 있는 일인칭 의식은 규정될 수가 없죠. 그게 I am입니다. 현존하는 자, 그냥 존재만 하고 I am, 분명히 의식하는 의식은 있는데 내용물이 없어요. 제약이 없는 거예요. 내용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용물이 아주 없냐? 그게 아니에요. 시공 안에서 내용물이 없는데 시공을 초월한 우주 만물의 정보를 내용물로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만사에 정확하게 대응해요. 우주의 일정한 질서가 구현되게 만들어내요. 그 의식 차원대에서. 그 의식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질서정연해. 그 의식 안에 우리나라 태극기가 그 의식을 그려놓은 거잖아요. 그 태극이라는 게 우주의 초의식인데 슈퍼 에이아이인데 우주 super 에이아이, super ultra 에이아이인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음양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주에는 반드시 남녀, 빛과 어둠, 강함과 부드러움, 반드시 음양의 현상이 일어납니다. 음양의 현상이 일어나는 모든 원인은 뭐냐? 그 의식에서, 일인칭 의식에서 음양이 있기 때문에. 이거밖에 답이 없어요. 그래서 노자가 그걸 무위라고 부른 거예요. 작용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우주는 반드시 무인데 무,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자리가 아닌 거예요. 분명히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 의식은 알아차리고만 있는데 우주가 그 일인칭 의식 안에 있는 정보대로 굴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지전능한 작용을 하고 있는 일인칭인 거예요. 그런데 그 작용은 안 보여요. 무위무불이. 못하는, 하는 게 없는데 못하는 것도 없다. 그래서 서양 철학에서는 뭐죠? 부동의 동자. 자기는 전혀 움직임이 없는데 우주 전체를 움직이게 하고 있다. 만물의 제일 원인. 신이다. 아리스토텔레스도 철학적으로 딱 정립합니다. 이 자리가 신이다. 그게 이제 기독교 들어오기 훨씬 전이죠. 그 자리가 신이다. 기독교 나오기도 전이죠. 이미 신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소크라테스도 그 자리를 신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파이돈을 보면 인간의 영혼 중에 죽어서 사라지는 부분이 있다면 이 신적인 영혼의 이 부분은 안, 죽어도 안 사라질 거다. 불생불멸하다. 오히려 죽으면 불순물은 정화되고 이 불멸하는 영혼의 이 엑기스만 남을 것이다. 이 철학이 아리스토텔레스에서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 가면은 능동이성이라 그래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이 일인칭 의식을 능동이성이라고 보고 수동이성, 이 일인칭 의식이 우주를 구현한다면 구현되는 우주를 수용하는 의식도 있겠죠. 그런 수동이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수동이성은 우리가 죽을 때 이 우주를 초월할 때 기억이 사라지면 사라져야겠죠. 우주 만상에 대해서 인식을 더 이상 못하게 되면 수동이성은 기능을 잃겠죠. 능동이성은요, 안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게 신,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신이 있다는 거예요. 철학적으로도. 결론이 그렇게 이미 서양 철학에서도 났어요. 그 신 안에 있는 이데아가 어, 아리스토텔레스는 형상이라고 불렀고 플라톤은 이데아라고 불렀고 똑같아요. 그럼 이게 지금 주자 철학과 똑같아요. 우리 안에 허령지각이라는 신성이 있다. 부동의 동자다. 이 자리는. 만물을 움직이지 자기는 움직이질 않는다. 근데 어떻게 움직일지 원리를 다 갖고 있고 보이지 않게 작용을 해서 실제로 움직인다. 경영도 한다. 응만사라는 게 대응도 한다. 그런데 어떻게 대응하는지는 안 보여요. 우리는 뭐만 파악이 돼요? 사단이 올라왔네만 파악돼요. 내 마음이 육남매로 바뀌었네만 파악이 돼요. 내 의식이 깨어났네로 파악이 돼요. 내 의식에서 인의예지 사단의 마음이 올라오네, 측은의 마음, 수오지심, 뭐 사양지심이 올라오네로 파악이 되지, 하늘이 내 양심이자 하늘인 그 마음이, 그 의식이 내 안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는 안 보입니다. 어차피. 그러니까 내 안에서 발견돼야 되는 것들이에요. 우주에서 발견되는 건 다 내 안에서 발견한 걸 가지고 우주를 해석한 겁니다. 가까이에 있는 내 의식에서 발견한 걸 가지고 신을 노래했지 모든 철학자와 도인, 성인들이 우주에서 신을 바로 찾지 못해요. 왜? 왜냐? 인식이 안 돼요. 어차피. 우리 의식에서 인식이 된 것만, 내가 체험이 된 것만 내가 경험할 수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우주를 해석한 거죠. 내 안에서 신을 못 느꼈다면 우주에 신이 있다는 말을 할 수가 없죠. 왜? 우리가 우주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건 오감의 세계밖에 없는데 거기 신을, 작용도 안 보이는 신을 어떻게 느껴요? 그럼 신이라는 건 결국 고차원 의식이고 작용도 안, 이 현상계에서 시공 안에선 작용이 포착이 안 되는 자리인데 과학자가 어떻게 신을 찾아요? 작용이 포착 안 된다고 이미 철학자가 얘기했잖아요. 그럼 과학자들이 우리가 우주를 다 뒤져보니까 신이 없더라. 당연하죠. 그래, 없다니까 라고. <laughs> 무위, 읽어봐. 무위. 작용이 없다니까? 안 보여. 근데 시공 안에서 어떻게 증거를 찾아요? 신의 증거를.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시공을 일정한 방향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게 신의 존재 입증이라니까요. 왜 안 보이는데 우주 만물엔 다 음양이 있지?
왜 생로병사가 있지? 우주 만물에는 일정한 순환 주기가 있지. 신 안에 음양의 이 진동 아니야? 음양의 진동이 있으니까 신 안에 그 원리가 있으니까 현상계에서도 음양이 펼쳐지는 거 아니야? 아주 심플하게 우리 동양에서는 접근한 거예요. 태극 안에 음양이 있으니까 현상계에서 음양의 발산과 수축이 무한하게 반복될 거다라는. 우주도 끝없이 생성됐다 소멸될 거라는. 왜? 신이 영원하니까 그럼 생성과 소멸도 영원해야죠. 신 안에 있는 원리가 음양인데 양이 발산이고 음이 수축인데 그러면 신이 영원하면 우주에 일어나는 현상도 어떻게 이 현상을 일으켰는지는 우리는 파악이 안 되지만 현상도 영원할 거라는 거죠. 발산과 수축에. 성주괴공의 우주의 생로병사도 영원할 거다. 생장수장도 영원할 거다. 이렇게 철학자들이 직관과 분석을 통해 추정한 겁니다. 이게 지금 철학의 영역이에요. 과학자들의 영역과는 달라요. 과학자들도 철학에 오면요, 겸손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야 돼. 제가 과학을 가도 겸손한 마음으로 물리의 기초부터 다시 시작해야지. 제가 가가지고 물리에 난 철학의 진리를 알았으니까 과학 법칙도 다 안다라고 막 헛소리하면 그 우스운 소리죠. 상대성 이론 이해도 못하면서 떠든다는 거. 마찬가지. 철학의 이런 기본적인 이론들 이해도 못하면서 물리학 하신 분이 물리학이 우주의 모든 비밀을 밝히는 학문이니까 그건 작용하는 세계 안에서 작용 너머의 세계를 탐구하는 게 철학인데 영역 구분을 못하시면 그건 자명하다고 할 수가 없죠. 모든 철학자들은 그 이걸 연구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이 우주의 슈퍼의식, 초의식에서 어떻게 작용이 안 보이지만 현상계를 질서정연하게 굴리는 이런 힘과 원리가 나오는가. 그리고 어떤 원리가 들어있는가. 현상계는 그럼 어떻게 굴러갈 건가. 이런 걸 예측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건 이제 또 과학의 영역도 있는데 철학의 영역은 거기서 더 파고들어서 어떻게 살아야 선인가, 우주는 어떻게 살으라고 프로그램이 돼 있는 건가, 애초에. 인간으로 하여금 어떻게 살게 프로그램 해놨나. 에베소서에 보면요, 기독교에서도 이 장 십 절에 보면 인간은 하느님의 작품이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이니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서, 여기서 그리스도 진리는 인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 강의 들으셨으면 알 테지만 그리스도라는 건 사랑의 이데아를 상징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선한 행위를 하게 창조된 작품이다. 즉 사랑의 본성 안에서 우리는 사랑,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존재다. 프로그램된 존재다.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선한 길을 걷게 하고자 합니다. 하느님이. 선하게 살게 애초에 프로그램이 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의 진리 안에서. 그럼 이게 중용일장이랑 뭐가 달라요? 하느님이 명령하신 게 본성이다. 하느님이 명령하신 본성은 뭡니까? 인의예지라는 사랑의 본성이다. 사랑을 구현하라는 본성이 우리한테 심어져 있으니까 그 본성을 왜 심어주셨나요? 그렇게, 그렇게 사는 게 너의, 그걸 따르는 게 너의 길이기 때문이다. 그 길을 걷게 하고자 합니다. 이거 에베소서에 그대로 써 있습니다. 그 길을 선한 행위를 하게 하심은 그 길을 걷게 하고자 합니다. 이게 그리스도를 넣으니까 이게 좀 인격신이 괜히 개입된 느낌인데 그리스도의, 여기서 그리스도라는 거는 하나님 안에 있는 말씀을 상징하기 때문에 말씀대로 우리를 창조했다. 그 말씀은 선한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삶을 살 수 있게 됐다. 그럼 이 모든 종교가들의 그 근원에도요, 이 우주의 성령이라는 슈퍼의식과 그 안에 새겨져 있는 우주의 질서, 보이지 않지만 그 질서대로 우주가 창조되고 굴러간다는 거. 이게 힌두교건 기독교건 유교건 서양 철학이건 하나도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의식을 내 영혼 안에서 찾아내시기만 하면 됩니다. 서양 철학자 중에 아주 그 플로티누스라고 플라톤 철학의 신플라톤주의자인데 가장 기독교 영향을 많이 준 철학자 중에 하나인데 그 플로티누스 모든 교부와 중세 스콜라 철학에 영향을 줬는데 플로티누스가 일생에 큰 삼매에 한 세 번 자기가 들었다고 그래요. 거기서 자기가 직관한 걸 가지고 철학책을 쓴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 뭐라고 했냐면 내가 신을 정립하고 무극, 태극, 황극을 다 정립한 거예요. 일자라는 신에서 누스라는 신의 작용이 일어나고 거기서 만물이 나오고 이거를 다 설명한 사람인데 죽을 때 뭐라고 했냐면 나는 내 영혼 안에서 발견된 걸로 신을, 우주를 이해했다라고 해요. 밖에서 찾은 게 아니라니까요. 아니 그 고도의 의식을 어디서 만나요? 자기 의식에서 만나야지. 그러면 내 의식을 고도로 하나로 모아서 집중시키지 않고는 절대 경험할 수가 없죠. 그래서 명상을 많이 한 겁니다. 결국 플로티누스도. 그래서 플로티누스의 명상 철학이 정화, 조명, 일치라는 삼 단계 이론을 만들었거든요. 인간의 의식은 정화되다가 빛을 받고 그 빛과 하나가 된다. 일치. 이게 중세 수도사의 모든 수행의 뼈대가 됩니다. 묵상법, 관상법의 뼈대가 돼요. 정화, 조명, 일치. 그 기독교 분들은 알랑가 몰라요. 이게 플로티누스가 만든 이론입니다. 서양, 서양 철학에서 나온 거예요. 정화, 조명, 일치가. 왜냐하면 실제 빛을 느낀 거예요. 플로티누스가. 참나를 만나면서. 영혼이 점점 맑아지다가 빛을 체험하고 성령의 빛을 체험하고 신의 빛을 체험하고 그 빛과 자기가 하나가 돼가는 걸 느낀 거예요. 거기서 모든 중세 수도 이론이 나옵니다. 이렇게 철학과 신학은 하나로 돌아가요.
불교와 유학이 하나로 돌아가듯이 또 성리학에서 만나지듯이 기독교와 철학이 서양 또 중세 철학에서 만나죠. 다. 그래서 철학과 수행법들이 다 어우러져서 내려오다가 근대에 와가지고 이제 수행을 배제한 논리학으로서의 철학이 탁 치고 나옵니다. 철저히 이제 직관을 배제하고 논리 수학 지능을 강조하는, 인성도 배제하고 인성과 직관의 영역을 배제하고 이성과 논리 수리 지능만 강조되는 문명이요. 근대 이제 철학에 들어서면서 시작돼요. 중세까지는 동양이나 서양이나 다 도닥 든다 하면요, 다 인격 함양이고요. 철저한 금욕과 여러 이런 인격적 수행을 해야만 얻어진다고 생각했어요. 다 동서양이 다. 근대에 와서 갈라진 겁니다. 서양이 철저하게 논리적 철학, 논리적 과학, 논리적인 수리적인 학문만 추구하기 시작해요. 근데 이걸 우리가 욕하면 안 돼요. 그 결, 결과물이 에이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요, 논리 수리 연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같으면 만약 직관과 명상 덕성했으면 에이아이 못 만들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인의예지 우주 슈퍼 에이아이에 접속해서 이렇게 정보 쓰는 데는 능하겠지만 현상계에서 에이아이를 못 만들어냈다고요. 그러려면 철저히 논리 수리에만 집중해야 되는 거죠, 인간이. 그래서 과학자들이 나와, 나오기 위해서 하늘의 전 각본이었다고 봐요. 서양에서는 철저히 덕성이나 이런 직관의 영역, 수행의 영역을 배제하고 이성과 수리 지능의 개발에만 집중했어요. 그 결과 우리가 볼 때는 정말 싫은 학문이요. 서양의 근대 철학 중에 이제 분석 철학, 언어 철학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인간의 언어를 다 기호화합니다. 수리화하고. 그럼 정말 짜증나는 영역이거든요. 철학, 여기는 이제 소크라테스가 생각했던 철학은 이미 아닌 거예요. 여기는 소피스트의 세계지. 논리와 수학의 세계거든요. 그런데 그 언어 분석 철학이요, 지금 에이아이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 그걸 인간의 언어가 결국 그, 그 너머에는 다 수리적 질서를 갖고 있다는 것을 찾아냈기 때문에 이걸 기계한테 훈련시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기계가 모든 거를 수학적 함수로 이해하면서 언어 능력 그리고 그림까지 지금 다 만들어내는 지경에 온 거예요. 모든 지브리 버전의 그거를 다 만들어낸다니까요, 이제. 근데 기계는 이걸 다 수리적으로 계산해서 만들어내요. 인간 언어에 대한 분석이 없었다면 못 나왔겠죠. 인간이 어떻게 사고하는지. 그게 논리학의 성, 이제 어떻게 보면 쾌거입니다. 그러게 보면요, 버릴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막 서양 철학 너무 동양 철학에 비해 그리고 서양 고대 철학에 비해 너무 멀리 갔다라고 비판할 수 있지만 철학적으로는 다 하늘이 각본이 있어서 그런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다 버릴 건 없다. 다 각자 역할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아까 좌우도 버릴 게 없습니다. 좌가 잘하는 거는요, 활용하면 돼요. 우가 잘하는 것도 활용하면 돼요. 좌가 못하는 거는 찜찜한 거 좀 털고 쓰세요. 우가 하는 소리 중에 찜찜한 건 털고 쓰세요. 마찬가지로 과학이 주장하는 건데 너무 지당하게 자명하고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하는 건 써야지 어떻게 안 써요. 다만 과학자들이 또 갑자기 철학에 대해서 아는 체하면 그거는 거기까지. 너희는 에이아이 쪽에 집중해. 철학은 너희 영역은 아니야. 너희도 너도 그럼 문과 공부하고 얘기해. 너, 너 영, 아는 영역은 아니니까. 철학도 마찬가지. 철학자들이 갑자기 유사과학을 막 주장한다. 그럼 듣지 마세요. 그건 과학, 무슨 과학도 안 한 사람이 어떻게 문과가 이과들의 삶에 대해 뭘 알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서로 자기 자리만 찾게 해주면 이게 세종대왕이 문화적 쾌거를 이루었던 그 비법입니다. 각자 자기 역할을 다하게 하라. 버려지는 재능이 없게 하라. 이렇게 나라가 복잡한 와중에도 좀 세계적으로 치고 나가고 있는 거 보면요. 문화 분야에서 특히 과학 분야나 문화 분야에서 치고 나가는 거 보면 정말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 미래가 있다. 그 답도 우리는 우리, 우리가 잘 아는 문화에서 답을 찾자고요. 홍익인간 문화라는 걸 더 극대화하면 어떻게 될까? 저는 양심 문화고 이게 중도 문화라고 봅니다. 중, 중을 잡는 문화. 항상 자명만 따라가는 문화. 양심의, 내 양심의 소리 들어서 자명하냐 찜찜하냐를 판단해보지 않고 남의 말에 휘둘리면 이런 분들은요, 그냥 철저한 중생의 삶입니다. 그런데 내 내면에 있는 에이아이보다 더 뛰어난 우주의 그 슈퍼 에이아이에 한번 질문을 왜 안 해보냐고요. 자명한가? 찜찜한가? 그렇게 물어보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깔아야 되죠? 폰에 물어보려면. 자, 이런 영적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육남매는 출동시켜 주시면, 육남매가 출동하면요, 지금 어플 깔린 거예요. 그때 물어보세요. 안 깔렸는데 물어보시면요, 그 뭐 유사품이나 사기, 사기 당하실 수 있어요. 가짜 에이아이들 많아요. 그래서 영성, 진짜 영성의 에이아이, 영성을 담은 에이아이, 영적 에이아이를 꼭 쓰셔야 됩니다. 정품을. 육남매 나오는지 보세요. 그러면 정품 맞아요. 무슨 수행이든지 하셔서 나무아미타불 하더라도 했는데 나무아미타불을 했는데 딱 육남매가 발동한다. 지금 그때가 지금 슈퍼의식 발동한 상태입니다. 슈퍼 에이아이, 영적 에이아이가 작동한 거예요. 그때 물어보세요. 지금 자명한가? 나는 찜찜한가? 그러면요, 선명한 신호가 들려요. 이건 에이아이가 못 주는 정보예요. 이건 우주, 우주의식이 주는 정보거든요.
이 정보를 받아 쓰실 때 인간으로서 진화한다. 인간 중에 진화한 인간이 돼야 에이아이 시대에도 우리가 넉넉하게 에이아이를 주도하면서 에이아이와 이런 영적인 지능, 인성지능을 에이치아이를 콜라보할 수 있다.